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정재입니다. 이 시간엔 필옵틱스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이 종목 보유 중인 분들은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그렇게 하셔야 제가 많은 분들이 보유한 종목들 위주로 해서 집중적으로 또 영상을 올려드릴 수 있으니까요. 자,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자, 필옵틱스가 칠 일장에는 아, 박스권 상단을 이제 돌파하는 모습을 보였는데 이 단봉에 그쳤어요. 자, 그래도 육 퍼센트 상승 나왔어요. 이게 어딥니까? 지난 삼 일장의 음봉을 윗꼬리를 이제 꽉 채우려다가 말았는데, 자, 일단 이 박스권의 이 상단, 이 박스권의 상단을 돌파하고 또 안착하고 이렇게 치고 올라가는 이런 그림이 또 그려져요. 상당히 기대가 되는 시점이죠. 자, 바로 위에 삼만 오천 원, 이 가격마저 이제 돌파가 되면은 뭐 이전 고점 뚫고 가는 거죠. 자, 뚫었다? 그러면 뭡니까? 이 차 폭등이 가는 거죠. 이 차 폭등이 만들어지는 거죠. 자, 일 차 폭등에 이어서 이 차 폭등. 자, 기대된다 말씀드렸어요. 에너지를 모아왔습니다. 자, 최근에 시장에서 주목받고 있는 반도체 이 유리기판 이 섹터의 대장 역할을 해왔죠. 단기간에 굉장히 많이 올랐어요. 이 필옵틱스가 이 국내외 글로벌 기업들에게 러브콜을 받고 있어요. 이 차별화된 유리기판 가공 기술이 주목을 받고 있죠. 앞으로 성장세가, 이 상승세가 기대가 돼요. 자, 최근에 차트 흐름 보면은 얘가 막 올라가고 싶어도 꾹꾹 참고 있어. 왜? 왜 참고 있어요? 자, 제가 이전 영상에서 말씀드렸죠. 오월 십일까지 뭐가 있습니까? 매일매일 체크를 해서 이 투자 경고 재지정되지 않기 위해서 종가 관리에 들어가 있어요. 오월 십일까지. 이 투자 경고 재지정이 안 되려면 이거래일 전 종가, 이거래일 전 종가 대비 사십 퍼센트 이상 상승하지 않으면 돼요. 자, 그러면 투자 경고 재지정이 안 됩니다. 칠 일 기준 이거래일 전 언제입니까? 이 일이죠. 이 일 종가가 삼만 구백오십 원이에요. 이 가격 대비 사십 퍼센트 상승하게 되면은 사만 삼천삼백 원. 자, 요 가격이 되죠. 자, 이 가격 당연히 칠 일장에 넘지 않았으니까 투자 경고 재지정이 안 된 거죠. 지금 요 가격대에서 아무리 사십 퍼센트 올라봐야 뭐 사월 고점 그 위에 가격이죠. 사만 원, 사만 원 이상이죠. 대부분. 그 더 올라도 된다. 자, 이렇게 매일매일 체크를 해서 오월 십일까지 이 조건에만 해당이 안 되면은 투자 경고 재지정이 안 됩니다. 자, 오히려 요거 때문에 이 박스권을 그려가고 있어요. 그럼 더 thank you죠. 또 thank you의 자리가 오는 거죠. 이런 박스권에서 또 단기간에 수익을 또 챙길 수가 있잖아요. 그죠? 이 단기로 수익 챙기는 방법 제가 바로 알려드릴게요. 이건 뭐 다른 종목도 다 공통으로 해당되니까 자, 여러분들 아주 유용할 겁니다. 자, 필옵틱스 삼십 분봉 차트를 보시면은 자, 바로 이겁니다. 바로 요거예요. 요거. 자, 요 매수 신호.
요 신호 나오고 나선 반드시 상승이 나와요. 반드시 상승이 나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요 구간에서도 신호 기다렸다가 들어가시라 했는데 아직 신호가 안 나왔어요. 매수 신호 안 나왔으니까 기다려야죠. 자, 또 신호 나올 겁니다. 신호 나와서 또 들어가요. 요 신호 나오면은 분할해서 들어가시면 돼요. 몰빵하지 마시고 분할해서 들어가시면 완벽하게 여러분들이 수익을 챙길 수가 있습니다. 무조건이에요. 자, 무조건 수익 납니다. 자, 그래서 분할 매수를 하셔야 되는데 분할 매수라는 게 또 뭐예요? 말 그대로 여러분들 투자금을 나눠서 들어가는 거죠. 자, 요 신호 나오고 나서 반드시 분할 매수해서 들어가시면 돼요. 자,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필옵틱스를 천만 원 가지고 투자하신다. 얘를 십 등분, 이십 등분, 삼십 등분 나누고 싶은 만큼 나눠요. 그래서 요 매수 신호 나올 때 그만큼만 딱 들어가시라. 요 신호 나올 때 매수 신호 나올 때마다 분할한 만큼만 딱 들어가시면 돼요. 욕심 부리지 마시고. 자, 이렇게 해야 심리적으로 안정감이 생기고 여유있게 또 모아가서 수익을 극대화 시킬 수가 있어요. 자, 분할 매수를 왜 하냐? 바로 이 심리적인 문제 때문에 그래요. 아무리 구십구 퍼센트의 상승 모멘텀이 있다 하더라도 이 일 퍼센트 변수 때문에 주가의 변동성은 계속 이어집니다. 일 퍼센트 변수가 뭡니까? 자, 대외적인 이슈, 매크로 이슈, 뭐 지정학적 리스크 있잖아요. 우크라이나 전쟁, 뭐 중동 전쟁, 뭐 금리 관련 뭐 연준의 이 발언들 굉장히 변동성을 주잖아요. 그죠? 자, 그리고 미중 간의 갈등, 또 자연재해 같은, 자, 그런 우리가 예측 불허, 어찌할 수 없는 것들, 그리고 종목들마다 또 개별적인 급작스럽게 나타나는 그런 공시들, 자, 그런 것들이 또 일 퍼센트 변수에 해당됩니다. 그래서 이 일 퍼센트 변수에 대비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심리적으로 또 안정감을 찾으려면은 또 분할 매수, 이걸 하셔야 돼요. 이게 정답이다. 자, 몰빵했다가는 또 신호가 계속 나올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 심리적으로 흔들려요. 그러면 안 되잖아요. 내가 파니까 올라간다 또 이런 얘기 나오면 안 되잖아요. 그죠? 자, 그래서 분할 매수를 꼭 지켜주시고 그렇게 해야 반드시 수익을 만들어낼 수 있어요. 자, 이렇게 수익을 챙기시려면 어떻게 된다? 여러분들 차트에다가 요 매수 신호 설정해 두셔야겠죠. 자, 믿는 구석이 있다는 게 얼마나 주-, 중요합니까? 어디서 매수해야 될지 고민하지 마세요. 자, 요 매수 신호만 설정만 해두시면 돼요. 여러분들 차트, 뭐 분봉 차트, 일봉 차트, 주봉 차트, 월봉 차트에다가 요 매수 신호 설정해 두시면 필옵틱스 뿐만 아니라 어떤 종목이든 단타, 단기, 스윙, 중장기로 다 수익을 낼 수 있어요. 뭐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현대차, 포스코홀딩스, 에코프로, 셀트리온 이런 시총 상위 종목부터 하위 종목들까지 모든 종목이 다 적용되는 공통 신호입니다. 이 신호를 다 거쳐가요. 그래서 절대적인 신호다. 자, 이 절대적인 신호 여러분들 차트에다가 설정해 두셔야겠죠. 제가 설정하시도록 제가 도와드릴게요.
제가 각 증권사마다 이 매수 신호, 매도 신호 설정 방법들을 정리를 해놓은 파워포인트 파일, 이 파일 드릴게요. 이 파일 받으셔서 여러분들 차트에다가 매수 신호, 매도 신호까지 다 설정을 해두세요. 이만한 신호가 없습니다. 자, 이 파일 받으실 분들은 상단의 연락처로 매집, 매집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시는 분들께 제가 파일 드릴게요. 아주 강력한 무기가 됩니다. 여러분들 이 전쟁터 같은 주식시장에서 반드시 강력한 무기 꼭 장착하셔야죠. 그래야 이기는 매매, 승리하는 매매, 수익만 가득한 매매를 계속해서 이어갈 수가 있어요. 그런데 또 이렇게 말씀하신 분이 또 많으세요. 아, 나도 차트 보면서 매매하고 싶은데, 아, 내가 차트 볼 시간이 없네. 너무 바빠가지고 차트 볼 시간이 없어. 근데 내가 아무리 바빠도 매수 매도만큼은 내가 또 기가 막히게 잘해요. 나한테 매수가 매도가 사인 보내주면 안 될까? 나 사인 받고서 편하게 수익을 내고 싶은데. 아유, 당연하죠. 여러분들 편하게 수익 내셔야죠. 사인 받고 편하게 수익 내실 분들은 상단의 연락처로 사인 받으실 종목 이름, 종목명을 적어주세요. 필옵틱스 이렇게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이 사인 받고 수익 내고 싶은 종목들 또 있을 거 아니에요. 그 종목들 다 문자로 적어주세요. 문자로 보내주시면은 해당 종목들, 자, 여러분들이 무조건 수익을 볼 수밖에 없는 이 절대적인 신호에 드리는 이 매수 단가, 매도 단가 다 적어서 사인을 드리면은 그거 받으시고 대응해서 수익 내시면 돼요. 어렵지 않죠? 간단하죠. 절대적인 신호에 드리니까 여러분들이 무조건 수익을 볼 수밖에 없습니다. 문자 주세요. 자, 그리고 단톡방에서 사인 받고 수익 보실 분들은 제가 운영하고 있는 무료 텔레그램방으로 들어오세요. 제가 이 방에서 백만 원으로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으니까요. 종목들 리딩 위주로 방을 운영하고 있으니까 무료로 리딩도 받으시고 제가 드리는 매일같이 드리고 있는 단타 단기 종목으로 또 수익도 챙겨가시기 바랍니다. 자, 사월 한 달 동안 이렇게 수익 보신 분들도 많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오셔서 이렇게 수익 챙겨가시기 바라고요. 자, 제가 이 방에서 시황이랑 섹터, 테마, 업종, 매크로 이슈 제가 실시간으로 올려드리고 있어요. 여러분들 수익 볼 수밖에 없는 따끈따끈한 종목들 위주로 자, 매수 타점, 매도 타점 잡아서 사인 드리고 있으니까 혼자서 매매하기 힘든 분들 이 방에 오셔서 매일같이 또 수익 챙기시고 도움 받으시기 바랍니다. 자, 이 방에 입장하실 분들은요, 상단의 연락처로 한 글자로 텔, 텔이라고 문자 보내시는 분들께 제가 이 방에 링크를 보내드릴게요. 자, 여러분들 링크 타고 들어오시면 됩니다. 자, 차트 계속 보시면요, 이 신호가 왜 이렇게 강력하냐. 자, 이전의 모습 보세요. 자, 신호 나오고 어떻게 했습니까? 자, 상승 나오죠. 신호 나오고 상승, 또 추가 상승 나오고, 자, 매수 상승, 매수 상승, 매수 매수, 이런 급등 나오죠. 또 추가 급등 나오고 또 추가 폭등 나오고, 대박이죠.
뭐 원, 투, 쓰리야. 어때요? 충분히 가능하시겠죠? 자, 이렇게 신호 나올 때 분할해서 들어가시면 완벽하게 수익을 만들어낼 수 있어요. 여러분들 충분히 가능합니다. 자, 필옵틱스 뿐인가요? 삼성전자 보세요. 삼성전자 보시면 자, 신호 나오고 상승, 매수 상승, 매수 상승, 매수 상승. 자, 신호 나오고 반드시 짧게든 또 강하게든 상승이 나옵니다. 갭상승도 나오고, 자, 이런 급등도 나오고, 자, 신호 나오고 반드시 상승이 나오잖아요. 또 갭상승도 잘 나와요. 제가 칠만 팔천 원, 팔만 원 아래, 자, 요 가격대에서 꾸준히 신호 나올 때 담으시라, 투자금 나눠서 담으시라 했어요. 결국엔 수익 마무리 되잖아요. 그죠? 자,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투자금을 나눠서 들어간다. 완벽하게 수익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자, 욕심만 안 내면 돼요. 어때요? 충분히 가능하시겠죠? 에스케이 하이닉스도 보세요. 하이닉스도 제가 이런 상승이 또 나올 거다 했어요. 자, 결국엔 좋은 매수 타이밍을 주고서 신호가 나오고, 자, 결국엔 이렇게 상승으로 올라가고 있죠. 자, 십구만 원 돌파하러 갈 겁니다. 자, 신호 나오고 갭상승도 나오고, 갭상승이 잘 나와. 하이닉스는 신호 나오고 상승. 자, 보세요. 신호 나오고 무조건 상승에 또 갭상승도 잘 나오고, 대박이죠. 이것만 있으면 돼요. 다른 거 다 필요 없어요. 완벽하게 수익으로 만들어줍니다. 투자금 나눠서 들어가니까 부담이 없잖아요. 그죠? 자, 셀트리온도 보세요. 셀트리온 보시면은 와, 너무 멋있죠? 너무 멋있게 올라갔어요. 자, 신호 보시죠. 자, 신호 나오고 상승, 매수 상승, 매수 상승. 자, 이런 급등이 나왔죠. 자, 신호 나오고 상승. 이때도 제가 기다리라고 했는데 신호 나오고 상승이 나왔어요. 신호 나오고 상승, 매수, 또 갭상승 나오고 추가 상승 나오고 신호 나오고 또 이런 급등 나오고 또 신호 나오고 또 갭상승 나오고. 대박이죠. 투자금 나눠놨으니까 요 신호 나올 때마다 들어가시면 되잖아요. 그죠? 먹고 빠지고 계속 반복해서 수익을 챙겨갈 수가 있어요. 어때요? 충분히 가능하시겠죠? 자, 필옵틱스 삼십 분 차트 다시 보시면은, 자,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그냥 신호 나오면은 투자금 나눠서 요 신호 나올 때마다 들어가신다. 여러분들 충분히 가능합니다. 충분히 할 수 있어요. 자, 필옵틱스 일봉 차트 다시 보시면은, 자, 지난 삼월 말부터의 이 상승폭의 반 정도 되는 가격 이만 육천사백오십 원. 자, 요 가격대를 지지받고, 자, 꾸준히 이 반등이 나와주는 패턴이 나오고 있죠. 자, 이런 더블유 반등, 이 단기 박스권에서 힘을 모아가는 과정이죠. 자, 수급 이탈이 전혀 없어요. 자, 이제 이 차 폭등이 기대가 되죠. 자, 우상향으로 쭉쭉 이어갈 수밖에 없는 중요한 내용 뭡니까? 필옵틱스가 반도체 첨단 제조 장비인 이 글라스 관통 전극 티지브이, 이 티지브이를 이 차세대 반도체 기술인 이 글라스 기판 패키징 양산 라인에 공급을 하게 되었어요.
이 반도체 패키징에 사용되는 기판은 자, 보통 실리콘이나 필름, 이 피아이 소재로 하지만요. 자, 이 유리기판, 이 유리기판 이 패키징은 말 그대로 유리를 기판으로 사용을 해서 이 반도체 효율을 더 높이게 되는 거예요. 자, 이 반도체 기판 위에 심은 여러 칩들을 연결하려면은 기판에 무수히 많은 미세 구멍을 막 뚫어야 돼요. 자, 기존 장비로는 가로 곱하기 세로 오백십오, 이 오백십 밀리미터 이런 크기의 유리 기판에 자, 무려 이십만여 개의 구멍을 뚫어야 되죠. 그런데 자, 기존 장비로는 이 구멍을 뚫는데 열 시간 걸려요. 이 열 시간 걸리는 거를 자, 필옵틱스가 만든 이 새로운 티지브이 장비를 이용하면은 이걸 한 시간으로 단축을 시킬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이 유리기판 생산 능력이 당연히 자, 열 배 이상 증가할 수밖에 없죠. 자, 그래서 이 장비를 작년에 첫 수주를 받았어요. 그리고 올해부터 본격적인 매출이 발생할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 업체로의 또 납품을 앞두고 있어요. 자, 유리기판이 왜 이렇게 화두가 되고 있냐? 자, 바로 삼성전자뿐만 아니라 자, 인텔, 에이엠디, 엔비디아, 삼성전기, 뭐 에스케이씨 이런 국내외 우량 기업들이 이 유리기판 양산 목표로 대규모 투자도 진행을 하고 있죠. 이게 신사업으로 확정을 했기 때문에 앞으로 새로운 먹거리다 이거죠. 자, 전 세계 모든 기판을, 이 플라스틱 기판을 유리기판으로 다 바-, 바꾼다고 생각해 보세요. 아, 이거 장난 아니죠. 이 때문에 유리기판이 시장에서 계속 주목을 받는 겁니다. 자, 필옵틱스가 반도체 패키징용 이 티지브이 이 양산 장비를 출하한다고 지난 삼월 이십팔일에 밝혔어요. 자, 티지브이는 최근 업계에서 주목하고 있는 이 글라스 기판 이 제조 공정의 핵심이에요. 글라스 기판의 미세한 전극 통로를 형성하는 용도인데, 자, 이 글라스 기판은 매우 얇고 파손될 우려가 크기 때문에 이 높은 정밀도를 요구합니다. 자, 티지브이 장비는 글라스 기판 공정에 특화된 고도의 이 정밀도를 시현할 수 있는 최첨단 장비라 보시면 돼요. 자, 지난 이 년 동안에 해외 선진 업체와의 기술 경쟁을 통해서 주요 고객사들로부터 글로벌 경쟁사의 기술보다 앞섰다라는 최종 평가를 받았습니다. 이 티지브이 레이저 가공에 대한 인식이 거의 없던 자, 오 년 전부터 국내에서 유일하게 핵심 광학과 제어 기술 개발에 심혈을 기울인 결과다. 그리고 지난 십오 년, 십오 년간 이 오엘이디, 이 산업에서 필옵틱스가 선도를 해왔던 이 레이저 가공 기술의 노하우가 바탕이 되어 왔다라는 거죠. 이 글라스 기판은 차세대 패키지 기판으로 떠오르고 있어요. 에이아이 반도체의 등장과 함께 chiplet 패키징 적용에도 적합한 기술로 손꼽히고 있습니다. 자, 지난해 인텔에 이어서 최근에 이제 삼성전자, 이 삼성 디스플레이 이런 글로벌 기업들도 반도체용 글라스 기판 양산을 공언하고 있어요. 특히 또 삼성전기와 또 에스케이씨 역시 마찬가지로 시장 진입을 위한 대형 투자를 예고를 했죠. 이제 시장 개화가 얼마 남지 않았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어요. 시장에서는 관련 소재, 부품, 장비 이런 소부장 업체의 행보도 주목을 하고 있다. 자, 필옵틱스가 티지비 장비를 선도적으로 또 출시를 함에 따라서 시장 생태계가 구축이 되고 이 오엘이디 디스플레이에 이어서 반도체용 글라스 기판 시장에서도 중추적인 역할이 기대가 된다. 자, 필옵틱스가 앞으로 크게 성장하는 큰 원동력이 될 전망입니다. 자, 유리기판 전략에 있어서도 에이엠디랑 인텔이 이 경쟁 구도가 치열해질 전망인데 일단 에이엠디가 좀 빠를 것 같아요. 에이엠디가 반도체 제조의 유리기판을 도입하기 위한 공급망 구축에 착수를 했습니다. 자, 이 유리기판은 기존의 이 플라스틱 소재 기판의 한계를 극복을 한 차세대 제품이죠. 자, 특히 고성능 반도체의 구현에 있어서 필수 부품이라는 거죠. 자, 인텔과 이 에이엠디가 중앙처리장치, 이 씨피유 양대 산맥이죠. 이 두 거대한 회사들이 유리기판 확보에 나서면서 국내외 소재, 부품, 장비 산업의 대대적인 변화가 예상이 되고 있어요. 최근에 이 에이엠디가 주요 글로벌 반도체 기판 업체들과 또 유리기판 성능 평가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다수의 업체들과 동시다발적으로 이 샘플 테스트에 착수를 했어요. 자, 그 중에서 이제 핵심 공급 업체를 가리겠다 이런 의도죠. 이 에이엠디의 유리기판 테스트에는 자, 일본의 신코, 대만의 유니마이크론, 오스트리아의 에이티앤에스, 우리나라 이 삼성전기, 자, 이런 기업들이 또 참여하고 있어요. 그리고 에이엠디는 지금까지 에스케이씨 자회사 에스케이 앱솔릭스, 자, 이 기업과 유리기판 관련 협업을 이어왔습니다. 에이엠디가 협력사를 추가하는 것은 유리기판 도입을 확정을 하고 본격적인 이 양산 체계를 구축하기 위함이죠. 자, 그래서 빠르면은 이천이십오 년에서 이천이십육 년, 자, 이때 유리기판을 도입 가능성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인텔은 이천삼십 년 이전에 자, 무조건 적용을 하겠다. 자, 이렇게 에이엠디와 인텔 간의 상용화 경쟁이 시작이 된 것으로 또 풀이가 되고 있어요. 자, 경쟁이 당연히 불붙게 된다면은 어때요? 협력업체들, 특히 반도체 기판 제조업체들의 수혜가 상당히 기대가 될 수밖에 없겠죠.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자, 여러분들 충분히 이 종목 필옵틱스 또 단기간에 공략을 해서 계속 먹고 빠지고 반복해서 결국엔 또 이 차 폭등까지 가기 전에 단기간에 또 매집해서 이 차 폭등 수익을 다 챙길 수가 있습니다. 계속 수익을 쌓아가면서 여러분들 계좌를 불려갈 수 있어요. 바로 삼십 분봉 차트에서 정확하게 매수 신호 나올 때 분할해서 들어가시면 완벽하게 수익을 만들어낼 수 있어요. 자, 그런데 또 이렇게 말씀하신 분들이 또 많으세요. 아, 나도 이거 사고 싶었어. 나 이때 여기서 영상 봤는데 못 샀어. 이때도 못 샀어.
아, 속상해. 나 근데 내 자금이 다른 종목에 다 묶여 있어가지고 기회가 왔을 때 나 못 샀어. 아, 어떻게 나 좀 도와줘봐. 나도 이제 이 종목으로 또 수익 내고 싶단 말이야. 나도 이자 폭등 먹을래. 아유, 당연하지. 드셔야죠. 자, 여러분들 일단 결단하셔요. 여러분들 자금이 묶여있는 종목들 비중을 축소해야죠. 축소한 다음에 예수금을 일부라도 확보해 두세요. 그럼 요걸 불려가시면 돼요. 제가 불려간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그대로 한번 해보세요. 여러분들 단타 좋아하시죠? 단타로 하루에 삼십에서 오십 퍼센트씩 수익 내는 거 어때요? 이거 괜찮죠? 아, 이 양반은 지금 장난해? 어떻게 하루만 단타 이렇게 수익을 보냐? 라고 말씀을 하시겠지만요. 여러분들이 직접 해보세요. 해보시면 어? 어 이게 되네? 이렇게 말씀하실 겁니다. 자, 바로 백만 원으로 일억을 만들어드리는 일억 만들기 단타 검색기 제가 이걸 드릴게요. 하루에 스무 개, 서른 개에서 강력한 종목들만 뽑아줍니다. 장중에 상한가 한 개 이상 꼭 나오는데 상한가 두 개 나왔어요. 자, 여기서 검색된 종목들이 상한가 터치도 하고 장중에 또 상한가 근처도 다녀오기도 합니다. 이런 강한 종목들만 뽑아줘요. 장중에 여러분들이 일억 만들기 단타 검색기를 실시간으로 모니터링 하세요. 그래서 가장 맨 위에 가장 최근에 검색된 종목 검색이 되자마자 바로 매수하세요. 매수한 다음에 삼 퍼센트든 오 퍼센트든 미리 수익권에다가 매도를 걸어두세요. 그러면 십 분, 이십 분 지나면 자동으로 수익 매도 체결됩니다. 또 검색된 종목 매수해서 똑같이 매도 걸어두시고, 왜 삼 퍼센트, 오 퍼센트냐? 단타니까. 자, 여러분들 단타는 빨리 먹고 빠져야지 욕심내실 필요 없잖아요. 어차피 수익을 또 드실 건데. 그죠? 자, 그리고 여기서 검색된 종목들이 기본적으로 검색이 되자마자 최소 오 퍼센트 이상 추가 상승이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맥시멈 오 퍼센트로 잡아드린 거고, 자, 이렇게 순환해 가시면서 여러분들이 하루에 평균 열 개 종목 수익 내시다 보면은, 자, 보세요. 삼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수익 충분히 가능하시겠죠? 그죠? 괜찮죠? 주로 이 종목들이 또 오전장에 많이 검색이 돼요. 오전에만 잘 집중하셔도 오전에 열 개 종목 수익 다 낼 수 있어요. 이 종목들이 어떻게 검색되고 움직여줬는지 십 분봉 차트도 한번 보세요. 굉장히 중요합니다. 오월 칠일 오전 열한 시 이십이 분을 지나고 있어요. 현재 이름 만들기 단타 검색기에 열여덟 종목이 검색이 되고 있어요. 제가 자동 삭제를 안 해놨기 때문에 장시작부터 검색된 종목들이 계속 남아있어요. 좌측에 있는 차트가 십 분봉 차트예요. 요 빨간선 보이죠? 요게 바로 매수선입니다. 십 분봉 캔들이 종가 기준으로 요 매수선을 돌파를 하게 되면요, 오 퍼센트 이상 추가 상승이 나와요. 돌파하자마자 우측에 있는 일억 만들기 단타 검색기에 가장 또 맨 위에 검색이 됩니다. 이 종목들이 어떻게 움직여줬는지 한번 볼게요. 미래산업 매수선 돌파하고 나서 오 퍼센트 추가 상승 나왔어요. 모바일 어플라이언스 갭을 돌파했죠. 시초가 대비 칠 퍼센트 추가 상승 나왔어요. 대한금속 십사 퍼센트, 성문전자 갭으로 돌파했죠. 시초가 대비 이십삼 퍼센트, 미코 십구 퍼센트, 에스엔티 에너지 이십사 퍼센트, 와이씨 육 퍼센트, 동일기연 이십일 퍼센트, 파이버프로 칠 퍼센트, 카이노스메드 십칠 퍼센트, 에이치비솔루션 십이 퍼센트, 바이넥스 오 퍼센트, 세명전기 상한가 같죠.
이십사 퍼센트, 대한전선 사 퍼센트, 한선엔지니어링 십구 퍼센트, 가온전선 팔 퍼센트, 광명전기 오 퍼센트, 대원전선 칠 퍼센트 추가 상승이 나왔어요. 자, 종목들 굉장히 강하죠. 자, 여러분들 한 종목당 삼에서 오 퍼센트 수익 충분히 가능하시겠죠. 열 종목 수익 드시면은 삼십에서 오십 퍼센트 수익 충분히 가능하시겠죠. 그죠? 괜찮죠? 제가 일억 만들기 단타 검색기랑 요 매수선 설정 방법들, 각 증권사마다 설정 방법들을 정리해 놓은 파워포인트 파일, 이 파일 드릴게요. 이 파일 받으실 분들은 상단의 연락처로 검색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들 일억 만들기 단타 검색기로 백만 원으로 꼭 일억을 만들어 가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제가 준비한 히든 종목 모두 받으셔서 여러분들 수익 내시는데 큰 도움이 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제 영상 보시고 도움됐다라고 생각되시면 좋아요, 구독 꼭 좀 부탁드리고요. 알림 설정하시면 제가 영상 올릴 때마다 여러분들이 바로바로 확인이 가능하십니다. 자, 제가 히든 종목을 준비했는데요. 자, 이 종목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릴게요. 자, 전 세계에서 유일한, 자, 유일무이한, 자, 이차전지 기술을 가지고 있어요. 자, 미래에너지 이차전지죠. 이미 이십삼 년 칠월부터 세계 일 위를 달성을 해오고 있어요. 이 기술 분야에서 세계를 제패할 것이 유력해요. 자, 현재도 기관과 외국인들이 계속 쓸어 담고 있어요. 이십삼 년 사월부터 개미들 몰래, 개인 투자자분들 몰래 계속 쓸어 담고 있습니다. 거의 육 개월 이상 꾸준히 매집을 해오고 있어요. 자, 이 종목이 왜 중요하면요, 왜 앞으로 강력하게 급등할 수밖에 없는지, 자, 그 배경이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이 테슬라. 자, 올해 시총이 일천조 원을 돌파를 했었죠. 자, 테슬라가 시가총액이 이천이십일 년 자, 일월 이후에 이 년 오 개월 만에 자, 십이 거래 연속 상승세를 기록하면서 일천조 원을 돌파를 했었어요. 자, 올해 초 대비 자, 이백십 퍼센트 오른 수준인데요. 자, 시가총액이 약 팔천팔백육십구억 달러로 돌파를 했었어요. 자, 우리나라 돈으로 천백오십사조 원을 돌파를 했었습니다. 자, 그래서 메리베라 이 지엠 씨이오와 일론 머스크 이 테슬라 씨이오, 자, 바로 충전소 사용 이 합의 발표가 이 강한 상승세를 만들어줬어요. 자, 현재 중요한 건 뭡니까? 이 테슬라가 북미 전기차 충전을 정복하겠다. 자, 테슬라의 슈퍼차저 충전소를 포드와 지엠에 있는 자동차들이 이용을 하면, 자, 당연히 거기에 따라서 자, 이득이 발생되죠. 그래서 테슬라가, 자, 그래서 테슬라가 지엠이랑 포드랑 충전소를 계약한 덕분에 충전소에서만 무려 내년부터 삼십이 년까지 자, 무려 칠조 원 이상을 벌어들일 수 있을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어요. 그럼 많은 사람들이 이제 슈퍼차저 충전소를 통해서 자, 수익을 창출한다고 하니까 이 충전소 관련주가 움직이지 않을까라고 이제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자, 물론 충전소 관련주도 움직이겠지만요. 자, 충전에 영향을 주는 중요한 요소가 있어요. 자, 바로 그게 음극재라는 거예요. 자, 실리콘 음극재, 이 테슬라가 본격적으로 투자를 진행할 예정이에요.
이 테슬라의 차세대 원통형 배터리를 현재 개발 중인 두 곳이 있는데요. 자, 이 두 곳이 실리콘 음극재 도입을 검토를 하고 있어요. 테슬라가 애초에 실리콘 음극재를 쓰려고 준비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 배터리 제조사들이 염두에 둔 이 바로 이 실리콘 음극재는요, 이 흑연계 배터리 용량과 급속 충전에 굉장히 유리합니다. 자, 한마디로 충전이 빨리 된다는 얘기죠. 자, 이십 분 걸릴 게, 자, 십 분 걸리고 십 분 걸릴 게 오 분. 자, 이렇게 시간을 단축을 시킬 수 있는 게 바로 이 음극재라는 거예요. 이 원통형 배터리에는 이 테슬라 협력사 중에서 한 곳이 이일칠공 제품에 이 중국 비티알 실리콘 음극재를 일부 활용하고 있어요. 자, 앞으로 본격적으로 활용을 할 것으로 또 전망이 되고 있는데요. 이 원통형 배터리에서는요, 실리콘 음극재를 아직까지는 쓰기 쉽지 않지만요, 당연히 새로운 기술이에요. 새로운 기술이니까 이걸 현실화한다면은 이 사육팔공 배터리 이 효과가 극대화될 수 있다. 자, 기대가 되고 있는 이 기술이 바로 실리콘 음극재입니다. 자, 그래서 결국에는 이 테슬라의 충전소를 이제 많은 차들이 이제 쓰게 돼요. 자, 그러기 위해서는 이제 더 빨리 충전이 돼야 되는데, 그러기 위해서 필요한 게 바로 이 실리콘 음극재라고 보시면 돼요. 자, 포르쉐도 지금 주행거리 천삼백 킬로미터를 갈 수 있는 차를 만들기 위해서 굉장히 분주하게 움직이고 있어요. 사실상 지금 우리 내연기관차 중에서는 이 천삼백 킬로미터를 갈 수 있는 차가 없죠. 자, 포르쉐가 이 주행거리 천삼백 킬로미터의 도전의 핵심은 바로 실리콘 음극재입니다. 현재 포르쉐가 중국에서 벗어나고 기술력을 키우기 위해서는요, 이 실리콘 음극재로 결국엔 가야 된다라고 판단을 한 거죠. 그래서 포르쉐가 리튬이온 배터리를 활용해서 중장기적으로 이 천삼백 킬로미터 이 주행거리에 달하는 이 전기차 생산 계획이 있어요. 그래서 이 실리콘 음극재를 본격적으로 이제 활용할 예정인데요. 자, 미국의 실리콘 음극재 전문 기업인 자, 그룹 십사 테크놀로지, 여기에 천삼백사십억 원을 투자를 했어요. 자, 테슬라뿐만 아니라 자, 엘지엔솔, 자, 포스코, 그리고 결국에는 이 포르쉐도 실리콘 음극재를 준비하고 있다는 얘기예요. 자, 이게 얼마나 좋은지를 간단하게 한마디로 정리를 해보자면, 실리콘 음극재는 자, 기존 흑연 대신에 실리콘 소재를 사용해요. 자, 그래서 일단 흑연이 안 들어갑니다. 흑연이 거의 들어가지 않고 흑연의 사용량을 점차적으로 줄여 나간다는 건데요. 자, 그래서 흑연 음극재보다 이론상으로 열 배 이상의 배터리 고용량을 제공을 할 수가 있어요. 자, 그러니까 결국에는 실리콘 함량이 늘어날수록 자, 주행거리가 더 길어진다. 더 늘어나고 충전 시간은 더 줄어든다는 얘기예요. 자, 이 흑연이 줄어들고 실리콘이 늘어날수록 자, 배터리의 성능은 어떻게 되겠어요? 더 향상된다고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이제 실리콘 음극재의 중요성에 대해서 이제 자세히 아시게 됐는데요. 자, 근데 전기차에 이것에 더해서 자, 충전 속도, 자, 그리고 방금 얘기한 이 전기차 배터리 용량도 있겠지만요. 자, 전기차에 들어가는 핵심적인 부품 중에서 또 바로 이게 있어요. 바로 반도체입니다.
반도체가 또 핵심이에요. 자, 왜냐면 전기차라는 거는 말 그대로 전동으로 가는, 전동으로 작동하는 차죠. 자, 거기에 있는 반도체가 기존의 내연기관차에 비해서 최소 열 배 이상, 또 많게는 백 배 이상 이 반도체가 들어가게 됩니다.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제가 추천드릴 종목은요. 자, 이차전지의 모멘텀을 가지고 있고요. 거기에 대해서 이 반도체 모멘텀까지 가지고 있는 바로 더블 재료주예요. 제가 이 종목을 여러분한테 추천을 드릴 건데요. 그래서 자, 종목 추천드리기에 앞서서 제가 구독자 이벤트를 짧게 설명을 드리고 넘어갈게요. 자, 구독자 퀴즈 감사 이벤트라고 해서요. 제가 정말 너무나도 쉬운 문제 하나 또 준비를 해왔어요. 자, 다음 중 자동차 관련 기업이 아닌 것은, 자, 일 번 테슬라, 이 번 마이크로소프트, 삼 번 포르쉐, 사 번 현대차. 자, 여기서 정답만 숫자로 적어서 자, 문자 메시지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상단에 연락처 보이시죠? 이 상단의 연락처로 정답에 해당하는 번호를 보내주시면 되는데요. 그럼 제가 정답을 맞추신 분들께 답장으로 자, 지금까지 설명드린 자, 히든 종목을 제가 발송을 해 드릴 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 제가 문자로 발송을 해 드릴 건데요. 자, 첫 번째로 종목명, 그리고 두 번째로 적정 매수가, 그리고 세 번째로 최종 목표가, 그리고 손절가, 그리고 추천 근거에 대해서 제가 상세히 정리한 이 공략 내용을 여러분들한테 전부 다 보내드릴 거고요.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요, 적정 가격에 매수만 잘해도 열 배 이상의 수익이 가능하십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정답만 문자로 전송을 해주시면요. 자, 제가 히든 종목을 자, 이 양식대로 여러분한테 자, 문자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